바나나의 특급 시크릿 99%가 모르는 세 가지 효능. 첫 번째, 항암 효과. 바나나는 많이 익을수록 껍질에 검은 반점인 슈가 스팟이 많이 생겨 당도가 높아지고 암세포를 파괴하는 성분도 증가합니다. 노란색을 많이 띠는 바나나보다 슈가 스팟인 반점이 많이 생겨난 검은색 바나나가 8배 이상 많은 항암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바나나는 대장암, 췌장암, 유방암 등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눈 건강. 바나나 속에는 비타민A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베타카로틴 성분은 체내에 흡수되면서 비타민A로 전환되어 안구 건조증, 야맹증, 백내장 등 안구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다이어트. 바나나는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도록 하는 저항성 전분이 들어있어 살을 찌우지 않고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입니다. 바나나는 푸를수록 저항성 전분이 더 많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